자범 재판에서도 이럴 수가 없어요.
지귀연이 재판을 질질 끌더니 또 판결을 일월로 미룬다네요.
지귀연이가 재판을 너무 느리게 진행을 해서 우리가 지금 너무 화가 나 있잖아.
아.
가뜩이나 느리게 하면서 이놈은 여름 휴가까지 가서 이 주 동안 재판도 안 했습니다.
에. 네.
천대엽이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 그만들 좀 해라. 보채지 마라. 지귀연님이 십이월에 끝낸다고 하지 않았냐? 그 왜 자꾸 뭐라고 하냐? 근데 지귀연이가 보란 듯이 십이월에 안 끝내지 한마디 했습니다.
십이월 말 정도에 원래 종결할 생각이었는데 늦어도 일월 초까지는 종결을 하고 판결을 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이거 제정신 아닙니다. 이거 일월도 확정이 아니라는 얘기야.
아.
일월도. 네.
가관입니다.
심각합니다.
보셨잖아요. 막 웃으면서 하고 심지어 피고인 변호인 측에게 죄송하다는 얘기까지
네. 맞아요.
에.
해가면서 아니, 이거는 일반적인 형사재판, 자범 재판에서도 이럴 수가 없어요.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라고 하고 죄송합니다.
아니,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던 내란범을 재판하면서 저 따위로 하는 거야? 어디까지 똥물 튀기나 한번 보자.